자, 오늘의 주제는 뭐냐? 요즘 여러분한테 너무 팽배해 있는 문화, 여러분 청년, 청소년들한테 팽배해 있는 폄하의 문화, 의심의 문화에 대해서 제가 코드를 하나 잡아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코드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면, 그렇게 살다간 결국 그게 부메랑이 돼서 나에게 돌아온다. 그러니까 웬만하면 그 문화에서 빠져나와라 라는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먼저 폄하의 문화, 의심의 문화가 뭔지부터 정의를 드리면, 단적으로 말하면 어떤 사람이 성공했어요. 그러면 그 사람의 성공이나 또는 그 사람의 어떤 진정성에 대해서 의심하는 거죠. 제가 성공한 건 제가 노력해서가 아닐 거야. 분명 뭔가 뒤에 뭔가 있어. 누가 뒤를 봐줬거나 아니면 뭔가 부정한 짓을 저질렀을 거야. 어떤 사람이 진정성을 얘기하면 진정성은 무슨 돈 벌려고 하는 짓이지 뭐, 이런 식으로 폄하하고 의심하는 게 이런 거죠. 일단 첫 번째, 왜 이 문화가 퍼졌는지도 분석을 해봐야 돼요. 무조건 그냥 나쁜 거야 하지마, 이건 꼰대 같은 발언이고, 그리고 본질, 왜 그 코드를 분석 안 하면 해결책도 밍숭맹숭해요. 왜일까? 여러 가지 원인이 있겠는데요. 저는 그 중에 하나, 이 코드 꼭 기억하세요. 대한민국을 관통하는 주요 코드 중에 하나라고 생각해요. 언젠가 여러분한테 꼭 말하고 싶었어요. 전 세계에서 우리 대한민국을 관통하는, 대한민국의 수많은 현상들이 해석되는 코드 중에 하나는 저는 고도성장이라고 봐요. 물론 이미 여기저기서 말했던 것 때문에 들어서 이미 식상할 수도 있는데 꼭 기억하세요. 고도성장. 50년의 전쟁이 있고 나서 굉장히 압축적으로, 다른 나라가 100년, 200년에 걸쳐 성장할 거를 압축적으로 성장했어요. 이게 고도성장. 고도성장이라는 단어보다 압축성장에 맞겠네요. 정치, 경제 모든 면에서. 자, 근데 압축성장에서 좋은 면이 있죠. 정말 우리나라 다이나믹하고 정말 사람들 근면하고 머리 잘 돌아가고 하는 모든 다이내믹한 긍정적인 면은 여기서 탄생한 거예요. 근데 부정적인 면도 있죠. 압축해서 성장하다 보면 빨리빨리 성장하기 위해서 공정한 과정을 겪지 않고 정당한 절차를 겪지 않고 때로는 빨리라는 미명하에 부정부패가 쉽게 말하면 많았어요. 그러면서 어떤 부작용이 탄생한지 아세요? 우리나라에서는 성공한 사람들, 경제로 좁혀볼까요? 부자들을 인정하지 못하는 문화가 탄생했어요. 미국이랑 비교해볼게요. 미국이 훌륭하다는 게 아니에요. 미국은 나름 천천히 성장했죠. 그 와중에 어떤 절차가 있었죠. 물론 미국도 부정부패가 있지만 성공한 부자들에 대해서 인정하고 옹호해주고 박수 쳐주는 문화가 되게 커요. 반면에 우리나라는 아주 압축적으로 성장하니까 부정부패가 많았어요. 아니면 하다못해 이런 거 있죠. 예를 들어 볼게요. 땅 부자들. 조그마한 논에서 농사하던 농부 아저씨였어. 근데 순식간에 거기가 개발되면서 막 도로가 뚫리고 아파트가 올라간 거야. 그러면서 농부하던 아저씨가 갑자기 100억대 부자가 된 거야. 아, 농부를 비하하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이 사람이 100억을 축적하는 이 과정은 누가 보기에도 박수 쳐줄 수 없는 거죠. 자기 노력으로 자수성가가 아니라 운이 좋아서. 또는 부정부패 뭔지 아세요? 정치인한테 싸바싸바했고 내 논밭에 어떤 길이 뚫리게 해갖고 해버려서 100억 부자가 된 거야. 이런 사람이 너무 많았던 거야. 그러니까 뭐야? 우리나라 국민들은 성공한 사람 부자에 대해서 색안경을 끼고 보는 게 당연한 거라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국민성이 뭐 천하다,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 이렇게 질투가 애초에 많은 민족이다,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지 않아요. 이런 압축 성장의 이유 때문에 충분히 그럴 수 있는 거고, 그 그늘이 여러분한테도 전달돼서, 하여튼 어떤 사람이 성공했다 그러면 아, 저 뭐 있을 것 같아, 의심부터 하는.
어떤 사람이 뭔가 진정성 있게 얘기하면 뭔가 폄하하는, 저게 말은 저렇지만 뒤로는 검은 뜻이 있을 거야 라는 문화가 팽배한 거죠. 자, 그런데 이제 대안을 얘기하겠죠. 가장 말하고 싶은 건 뭐냐면 이제 극복할 때 됐잖아요. 솔직히 제가 지금 말한 압축 성장 이런 것도 들으면서 아, 저 꼰대 같은 얘기를 왜 하나? 라고 느낀 여러분 있죠. 여러분 청년, 청소년 시대는 이런 거 많이 없어졌잖아. 실제로 몇 년 전부터 꿈틀꿈틀 움직임이 생기더라고. 난 놀란 게 우리나라 래퍼들 있잖아요. 걔네들이 막 돈 자랑하는데 저는 쟤네들 큰일 났다 할 줄 알았어요. 우리나라에서는 성공 돈 자랑하면 무조건 역풍을 맞거든. 근데 여러분부터 바뀌더라고. 아, 쟤는 지가 열심히 해서 제가 능력 가지고 했으니까 인정해줘야지라는 문화가 딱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전 되게 깜짝 놀랐어요. 드디어 우리나라도 바뀌는구나. 그런데 아직 완전히 극복을 못했나 봐. 구닥다리 문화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극복할 때 되지 않았어요? 그리고 옛날에 비하면 부정부패 많이 없어졌잖아. 그리고 이제 운이나 벼락부자 되기 힘든 시대가 됐다는 것도 아시잖아. 물론 여전히 부정부패 있고 여전히 우리나라 사람들 참 머리 좋아요. 사기치는 사람들도 있지만 힘들다는 거 알잖아. 내 말은 뭐냐면 좀 극복합시다. 이렇게 흘러가다가는 또 문제가 뭔지 알아? 여러분 세대까지도 극복을 못하다가 여러분 아들, 딸 세대에서야 극복이 되겠어. 우리나라도 부자들 이렇게 정당하게 박수 쳐주는 문화가, 그럼 우린 너무 억울하잖아. 그러니까 좀 극복하자. 시대가 바뀌지 않았느냐 얘기를 드리고요. 자, 이제는 더 개인적인 얘기. 첫 번째는 아까 제가 말했죠. 부메랑으로 돌아온다고. 그 문화에 여러분이 빠져있잖아요. 개인적으로 안 좋은 게 뭐냐면 성공한 사람이 있어요. 분명 이 사람이 성공했다면 배울 점이 있겠죠. 물론 안 좋은 점이 있을 수도 있어. 그런데 다들 폄하와 의심으로 보다 보면 이 안 좋은 점에만 집중한 나머지 이 사람의 성공한 좋은 점, 배울 점은 아예 그냥 깡그리 무시돼버려. 배울 게 없는 거야. 다시 한번 어떤 사람이 성공했어요. 에이, 쟤 무슨 나쁜 거 있을 거야. 막 뒤져봐. 꺼봐 꺼봐 꺼봐. 그러다 보면 배울 게 뭐가 있어. 아, 물론 있긴 하죠. 가끔 반면교사랑 있긴 하죠. 난 저렇게 되지 말아야지. 하지만 마이너스로 배우는 것보다 플러스로 배우는 게 더 크다는 거 알잖아요. 또는 비슷하다고 해도 플러스를 놓치면 안 되죠. 요즘 제가 청년 청소년들 아쉬운 게 뭐냐면 너무 안 좋은 점만 보다 보니까 배울 점 좋은 점은 아예 그냥 묻혀버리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얘기 나온 김에 개인적으로 안 좋은 점 2. 그렇게 뭐냐면 세상을 전부 다 음모론으로만 보게 돼. 또는 나중에 허무주의에 빠져. 다 썩었어. 그러면 뭐가 남자세요? 어차피 이번 생은 열심히 해봤자 남는 거 없어. 그러면서 실제적으로 여러분 의욕이 꺾인다고. 삶의 의욕이 꺾인다고. 이건 위험한 거잖아. 다시 뭐라고요? 어떤 사람이 성공했어. 좋은 점은 안 보고 안 좋은 점만 계속 파고들어. 댓글에 빠져가지고 거봐 거봐 쟤 뭐 있어. 아우 쟤는 뭐가 있어. 이렇게 돼. 이게 심해지면 나중에 어떻게 된다? 허무주의와 음모론. 다 썩었어. 그럼 뭐다? 삶의 동력이 없어진다고요. 앞으로 나갈 동력이 없어진다고. 이래도 와닿지 않아요? 너무 꼰대 같은 얘기 같아요? 마지막 세 번째 제일 무시무시한 얘기 해줄게요. 여러분이 나중에 성공한 거야. 진짜 부정부패 없이 깨끗하게 자수성가로 능력 있게. 그런데 이 문화가 퍼져 있잖아. 결국 부메랑으로 돌아오는 게 뭔지 아세요? 아무도 여러분한테 박수 안 쳐줘요.
성공했는데 외로울 거야. 아니면 의심만 받아. 저놈이 성공했지만 분명 뒤에 뭐가 있다? 변명합니다. 해명합니다. 지금 우리나라가 어느 정도까지 앉아세요? 아무리 성공과 진정성을 해명해도 계속 답이 달려. 계속 끊임없이 꼬리에 꼬리에 의문이 달려. 나중엔 이 사람이 지쳐버려. 그러다가 죽는 사람도 있죠. 세상한테 뭐라고 해명해도 기본적으로, 왜냐면 이 사람들은 진짜로 뭘 물어보는 게 아니야. 그냥 아니라고 애초에 단정을 짓고 악플러죠. 물어보기 때문에 답변하 지치는 거. 나중에 뭐냐면 스스로 의심이 돼. 그런가? 나 성공 되게 박수받지 못할 만한 나쁜 성공인가? 라면서 정신 혼란이 오다가 극단적 선택을 하는 사람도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그렇게 된다고. 그러니까 이 폄하의 문화와 의심의 문화가 퍼져 있잖아. 나중에 여러분이 성공해도 아무도 박수 안 쳐줘. 내가 증명해 줄까요? 내가 제일 많이 겪고 있거든. 스터디 코드야말로 어떠한 진정성과 어떠한 성공도 폄하와 의심이 많아. 물론 우린 약간 좀 다른 케이스죠. 우리는 좀 특별한 가치관, 지금까지 없던 독특한 라이프 스타일이니까 오해받을 만한 건 인정하는데, 심지어 우리 라이프스타일과 가치관을 아는데도 끝도 없이 폄하하고 의심하는 사람들 많다는 걸 알아요. 나는 이제 그 모든 걸 코드를 꿰뚫었기 때문에 그렇게 상처받진 않지만, 여하튼 스터디 코드가 여러분 성공하면 박수 받을 것 같아요. 여기 라이브 창에 들어온 여러분 박수 쳐줄 거야. 광범위하게 못 받아. 19년 전부터 아주 돈 벌려고 사기치더니 결국 벌었나 봐, 이렇게 되겠죠. 스터디 코드가 매출이 1조 나잖아. 분명 이런 댓글 달려요. 근데 웃긴 게 뭔지 아세요? 19년 동안 사기치기 되게 힘들어요. 19년 동안 사기쳐서 그렇게 성공하기 힘들어. 하지만 제가 예언할게요. 분명히 이렇게 달릴 거예요. 내가 옛날부터 봐왔는데 저놈들은 아주 그냥 마케팅과 현혹 사기에 능하다가 돈까지 벌었네. 절대 인정할 수 없어. 제가 미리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우리 연구소 직원들한테도 미리 얘기해요. 우리는 그런 길을 갈 것이다. 왜냐면 나중에 상처가 될까 봐. 이런 폄하와 의심의 문화가 싹 트면 나중에 성공해도 외롭고 성공하고자 하는 의욕도 다 꺾인다고. 그러니까 여러분한테 돌아오는 거야. 사회적으로는 졸업할 때가 됐고 개인적으로 득되는 거 없으니까 제발 이 스터디 코드에 오는 여러분만이라도 그 문화에서 빠져나갔으면 좋겠어. 왜냐하면 지금 청소년들의 너무 당연한 문화야. 댓글 보면 아주 미쳐버리겠어. 그냥 음모론과 의문과 폄하가 아주 횡행합니다. 1도 도움되는 거 없어요. 1 하나 있다. 반면교사 정도? 그것도 그 사람이 정말 부정부패를 저질렀다는 팩트가 있을 때. 심증 말고. 그때 반면교사 1 정도고 99는 여러분 인생에 하등 도움되는 거 없으니까 제발 성공을 좀 축하하고 쿨한 사람이 되자고. 어떤 사람이 진정성을 가지고 저는 이런 것들을 위해서 세상을 행복하게 하고 싶습니다 할 때 박수 쳐주는 그런 사람이 좀 됩시다. 이제 우리나라도 그런 인종들이 나오고 있다니까. 바로 여러분 세대, 여러분 부모님 세대까지는 그냥 부정부패와 진정성을 가장한 가식이 많은 사람이었다고 칩시다. 아 좋아, 나까지도 그냥 갖다 칩시다. 스터디 코드도 그래. 여러분 말하는 것처럼 그래. 뭐 그 나쁜 사람이야 그렇게 해줘 그냥. 대신 제가 말하고 싶은 건 여러분 시대에 탄생하고 있잖아. 근데 여러분이 그렇게 진정성을 의심하고 폄하하잖아. 여러분 세대를 다시 한번 과거에 발목 잡아두는 거야. 그러니까 좀 성공한 사람이 있으면 제발 배 아파하지 말고 축하 좀 해주고, 누가 진정성 있게 얘기하면 오! 멋있다! 그런 댓글 좀 달아줬으면 좋겠다 라는 얘기를 여러분께 좀 드리고 싶습니다. 알겠죠?